적국의 포로가 되어 인간 발판 처지가 된 황제를 아시나요? 로마 제국과 페르시아가 치열한 전쟁을 치르고 있는 시대였습니다. 페르시아의 계략에 당한 로마 제국의 황제는 포로가 되고 말죠. 로마 제국 역사에서 적군과 싸우다가 포로가 된 최초의 황제라는 불명예는 덤이었습니다. 치열하게 전쟁을 치르던 사이였기에 페르시아는 로마 제국의 황제에게 온갖 굴욕을 줍니다. 승리를 입증하는 증거로 페르시아 지방을 끌고 다니기도 했고 페르시아의 샤한샤가 말에 오를 때 인간 발판이 되기도 했죠. 일부 기록에 따르면 황제가 사망한 이후 박제 인형이 되어 신전에 전시되었다고도 하니 엄청난 굴욕을 겪었다고 할 수 있죠. 하지만 이는 과장된 설에 불과하며 실제로는 아닐 것이라는 설도 존재합니다. 로마 제국 역사상 최초로 포로가 된 이 황제는 로마 제국 제삼십삼 대 황제 푸블리우스 리키니우스 발레리아누스입니다.